Hi. 자, 오늘은 전치사나 접속사의 줄이 그어져 있을 때 어떻게 그 문제를 푸는지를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 자, 1번 가보시면 though라는 거는 뭐뭐에도 뭐뭐에도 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불구하고라는 거는 앞뒤가 반대일 때, 그죠? 뭐, 네가 뭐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넌 행복해. 이렇게 앞뒤가 이제 역접이라 그러죠. 반대로 갈 때 이걸 쓸 수 있는 거죠. 가볼게요. He asked me to let him stay in the house for 2 weeks. 그는 나에게 부탁했다. 그를 집에서 2주 동안 집에 머물게 하라고. Though I explained my situation to him, he repeated his request. 내가 내 상황을 그에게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의 요구를 반복했다. 말이 되잖아요. 그죠? 이건 맞는 거. 자, 2번 가볼게요. During에 줄이 그어져 있으면 during은 시험에 나오면 while과 구분하는 거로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While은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during은 뒤에 명사가 와야 돼요. 둘 다 뜻은 똑같아요. 뭐뭐 하는 동안이란 뜻이거든요. 그럼 가볼까요? During times of war and disorder 하면 times가 명사 하나만 남는 거죠. 이 during 뒤에 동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during이 맞는 거죠. 그죠? 3번 가볼게요. Since가 돼 있는데 since는 주로 이렇게 괄호를 해볼까요? Since 이렇게 괄호 해보시면 자, 이게 맞는지 틀렸는지 한번 가볼게요. Since는 뜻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뭐 이후로란 뜻이에요. 이후로라고 쓰면 현재 완료 have pp랑 써야 되고요. 뭐뭐기 때문에라고도 쓸 수 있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이후로, 두 번째는 때문에. 가볼게요. It is recommended to stay indoors early in the day or in the early evening, since the mosquitoes seem to bite mostly at these times. 자, 추천이 된다. 실내에 머물러라. 언제? 아침, the day, 낮에 하루의 아침이죠. early니까. 혹은 이른 저녁에. 왜냐하면 모기가 주로 그 시간에 물기 때문이다. 뭐 이 말이겠죠? 그럼 뭐뭐 때문에가 맞잖아요. 그죠? Since는 여기서 맞는 말이죠. 4번 가볼게요. 내려가서. 자, 4번. As라는 거는 뭐뭐 때라고 많이 쓰죠. 뒤에 그 시간이 나왔으니까. As 1998, he has been climbing Colorado's mountains that are over the 14,000 feet high. 1998년 그는 콜로라도의 산을 올라왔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has been이에요. Has been이라는 거는 제가 앞에 좀 기초책에서 말씀드렸는데 어떤 과거의 시점에서 현재, 지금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는 거를 현재 완료라고 하죠. 근데 아까 as는 때라고 해석했잖아요.
콕 찍어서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현재 완료랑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빼고 아까 제가 같이 쓸 수 있었던 현재 완료랑 썼던 since랑 쓰시면 됩니다. 그죠? 자, 5번 가볼게요. Alike는 시험에 나오면 제가 이렇게 써드릴게요. Like랑 alike 구분하는 거로 시험에 나올 거예요. Like라는 거는 전치사라서 뭐뭐처럼 혹은 뭐뭐 같이란 뜻이에요. 근데 alike는 형용사라서 닮다란 뜻이에요. 닮은, 닮다. 그 영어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뜻은 완전 다르죠? Like는 뭐뭐처럼이란 뜻이고 alike는 닮다란 뜻이에요. 그러면 why is the moon shaped like a lemon이겠죠? 레몬을 닮은 모양이잖아요. 레몬처럼 생긴 달 왜 그렇게 생겼어? 이 말이잖아요. 그죠? 6번 내려갈게요. See if라고 돼 있는데 see라는 게 알아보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ask가 나올 수 있어요. 뭐 물어본다, 뭐뭐인지 아닌지 할 때 if를 쓸 수 있어요. 이게 맞는지 볼게요. The Coast Guard is conducting tests to see if pigeons can be trained to help find survivors of accidents at sea. 그 해안가의 경비라고 할까요? 그 보안을 서시는 분이 어떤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 pigeon 하면은 비둘기잖아요. 비둘기가 훈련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인지 아닌지 맞죠? 그럼 if도 맞는 거고요. 7번 가볼게요. OR의 줄이 그어져 있네요. 근데 이렇게 쓱 보니까 이거 보이시나요? Not only 보이시죠? Not only A, but also는 생략 가능해요. But also B 해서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이에요. 다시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이에요. 그래서 OR을 없애시고요. But이나 but also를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넘어갈게요. 자, 1번 가볼까요? After에 줄이 그어져 있는데 after는 해석해 보시면 되죠? 볼까요? After moving to a new city, 새로운 도시로 이사 온 후에 나는 회사에 들어갔다. 맞죠? 해석이 되니까 1번 맞고요. After라는 거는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주어 동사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뭐 I was 같은 게 생략됐을 것 같아요. 주어 동사도 생략할 수 있거든요. 자, 2번 가볼게요. During이라는 거는 뭐뭐 동안이란 뜻인데 뭐뭐 하는 동안 뒤에 명사가 오는 거죠. One game 명사 하나 왔으니까 이것도 맞는 거고요. 3번은 since는 뭐뭐 이후로 혹은 뭐뭐 때문인데 I was amazed. 나는 놀랐다. Since someone knew my name. 누군가가 내 이름을 알았기 때문에 하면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since도 맞는 거고요. 4번 가볼게요.
Ask that 돼 있는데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ask는 주로 뒤에 if가 와요. 이게 맞는지 틀렸는지 볼게요. I met my wife and son and asked they knew who was shouting encouragement in the stand. 나는 내 아내와 그 남편, 아, 아내와 아들을 만났다. 그리고 물었다. 그들이 알았는지 몰랐는지 이거니까 if 맞죠? 그래서 답은 4번이에요. 5번 가볼까요? Reason why 얘네들은 그냥 짝이에요. 뭐뭐한 이유. I asked the reason why he was calling me Mr. Green. 나는 그 이유를 물었다. 왜 그들이 나를 Mr. Green이라고 부르는지 이 말이죠. 내려가 볼게요. 자, 3번 가볼게요. 1번에 instead of인데 instead of는 전치사예요. Of가 있으니까 뒤에 명사가 와요. 그래서 뭐뭐 대신에란 뜻이거든요. Instead of getting what she need. 그녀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 대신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명사 오니까 맞는 거죠. 그다음에 2번 가볼게요. While은 뒤에 뭐가 와야 된다고요? 제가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만약에 이렇게 명사가 오면은 뭘 써야 되죠? 그렇죠. During을 써야 되죠. 그래서 답은 2번인 것 같아요. 여기서 근데 여러분 멈추시면 안 돼요. 혹시나 이게 뭐 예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가보세요. 그래도 답이 없으면 2번 이렇게 가셔야 돼요. 어차피 밑에 보는데 뭐 1분도 안 걸려요. 한 30초도 안 걸려요. 가볼게요. 3번. 자, giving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는데 왜 이렇게 말이 꼬이죠? When a woman feels she is receiving love and support. 자, 이렇게 괄호를 해보시면 동사 앞에 주어가 있어야겠죠. Giving, 주는 것이 그녀를 긍정적으로 만든다 하니까 주는 것 ing 하니까 맞는 거죠. 그죠? 4번 가볼까요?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인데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긍정적인 어떤 그 사이클의 이것이 긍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이 된다. 맞는 것 같죠? 앞뒤가 뒤집어지니까. 그러면 4번도 맞고요. 5번 가볼까요? Unless she makes a deliberate effort, she will feel. 요까지 가볼게요. 자, will이라는 건 전체 시제가 미래잖아요. 근데 뭐뭐, 뭐뭐, unless는 if not의 뜻이에요. 뭐뭐가 아니라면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녀가 어떤 노력을 하지 않으면이란 뜻이죠. If not이니까. 근데 전체 시제가 미래라도 이 문장 뭐뭐라면이라는 조건 문장 안에는 뭘 쓴다고요? 현재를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건 맞는 거. 그래서 전체 답은 2번이 되죠. 자, 뒤로 넘어갈게요.
자, 3번 가볼까요? 1번에 that에 줄이 그어져 있는데 보시면 자, company부터 가볼게요. A company needs to make it clear. 회사는 어떤 것을 확실히 할 필요가 있다. It is selling status. Status는 어떤 지위, 상태란 뜻이거든요. 어떤 지위를 팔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해야 된다. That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니까 이거 맞는 거고요. 2번 가볼게요. Because에 줄이 그어져 있으면 주로 because냐 혹은 because of냐를 물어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Because라는 건 이렇게 뒤에 주어 동사가 올 거고 because of는 명사가 와요. 자, 다른 사람들이 recognize, 아, 그 recognize는 알아차리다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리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다 있으니까 2번도 맞는 거죠. 3번 가볼게요. As는 뭐뭐로서 뭐뭐 할 때, 뭐뭐로서 뭐뭐 할 때인데 the number one luxury watches 뭐 최고의 그 화려한 시계로서라고 썼으니까 이것도 맞는 거고요. 4번 가볼까요? Since는 뭐뭐 때문에 혹은 뭐뭐 이후로잖아요. 해석해 볼까요? Ralph Lauren has done the masterful work blending polo since the logo of a polo player connects with everything from the medieval class status to the American cowboy culture. 와우, 자, 기네요, 그죠? 랄프 로렌은 그 아주 훌륭한 일을 했다. 폴로를 blending 브랜드화를 시킴으로써 그 로고, 폴로 그 선수의 그 로고를 뭐와 연결했죠? 모든 것과 연결했어요. 이 중세 시대의 지위로부터 어디까지? 그 미국 카우보이 문화까지 연결시킴으로써 그러면 이거는 뭐뭐 이후로가 되겠다. 그죠? 뭐뭐 이후로. 그 로고가 연결된 이후로 계속 해왔다라고 쓸 수 있겠죠? Has done, have pp랑 쓸 수 있으니까. 그럼 넘어가고요. 5번 가볼게요. Likely는 뭐뭐일 것 같은 이라는 형용사예요. 뭐뭐일 것 같은 이라는 형용사고 얘랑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like죠? 뭐뭐처럼 혹은 뭐뭐 같이 이런 거. 가볼게요. The customers can wear it. 그 고객은 그것을 입을 수 있다. Family crest 밑에 뭐 가문을 상징하는 문장 심벌처럼으로 해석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likely가 아니라 like가 답이겠죠. 내려갈게요. 자, 그 다음에 4번 가볼게요. 1번에 보시면 to correct 돼 있는데 자, 요렇게 줄을 그어 볼까요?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은 뭐뭐 사용되다 란 뜻이에요. 그래서 first contact lens, 첫 번째 콘택트 렌즈는 사람의 시력을 교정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다. 말이 되죠? 1번은 맞고요. 2번에 before 가볼까요? Before they had to take them out again.
그들이 그것들을 다시 꺼내기 전에. 자, 이거는 앞뒤 문맥을 보셔야겠죠. 근데 뭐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before가 답인 적은 거의 없어요. 이거는 조금 쉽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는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They were made of glass and so uncomfortable that people could only wear them for a short time. 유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그 착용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들이 꺼내기 전에. 이거 맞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3번 가볼까요? Since then 하면 그때 이후로라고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때 이후로. The technology has come a long way. 그 기술은 긴 시간을 왔다. 그때 이후로 맞는 것 같죠? Have pp가 이렇게 있어요. 같이 쓸 수 있는 거니까. 4번 가볼까요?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란 뜻이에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얘랑 똑같은 뜻은 although나 though를 쓰실 수 있어요. 차이점은 although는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despite는 뒤에 명사가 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거 하나 말씀드리면 despite는 of를 쓸 수가 없어요. 그냥 despite 자체만 와요. 근데 얘랑 똑같은 게 비슷하게 생겨서 여러분 틀리게 할 수 있는 게 in spite of예요. 다시 despite는 혼자 쓰고 in spite of고 다시 despite 혼자 in spite of 됐나요? 근데 뒤에 보니까 뭐예요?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despite 틀렸죠? 그래서 although나 뭐 though를 쓰셔야겠죠? 자, 5번 가볼게요. During outdoor event. 자, 실외 행사를 하는 동안 해서 during 쓰는 거 맞죠? 명사가 왔으니까 여기까지. 반복해서 꼭 보셔야 돼요. 수고하셨습니다.